히브리어로 성경읽기 10편 2편 라마 라그슈 고임 우레우밈 예흐구리크 알 아도나이 이뜨야츠브 말케 에레츠 베로즈니노슈스두 야하드 네나트카 에트 모스로테모 베나슈리카, 미메누, 아보테모. 요시에브, 바샤마임, 이세하크, 아도나이, 일 아그, 라모. 아즈, 예다베르, 엘레모, 베아포, 우, 바하로노, 예바할레모. 바, 아니, 나사크티, 말키, 알지온. 하르 카드시 아사프라 엘 호크, 아도나이 아마르. 엘라이 베니 아타, 아니하용, 예리드티카. 쉐알 미메니 베에트나, 고임, 나알라테카바 아후자트카, 아프세 아레츠. 테로엠 베쉐베트 바르젤 키클리 요제르 테나프쨈 베 아타 멜라킴 하시킬루 히바스루 쇼프테 아레츠 이브에엣 아도나이 베 이르아 베길루 비르아다 ナシク・バルペン・ヤ・エナプ・ベ・トブ・ドゥ・デレク・キ・イブ・アル・キム・アート・アポ・アシュレ・コル・ホセ・ボ。